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 세일 시작이다! 자, 오늘부터 여름 블랙프라이데이라고 할 수 있는 무진장 세일이 시작됐습니다. 뭐 여름엔 확실히 편하고 시원한 게 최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편하게 멋부리기 좋은 캐주얼 스타일을 많이들 입으실 거예요. 안 그래도 가격 착한데 거기다가 무진장 할인까지 붙여서 여름 쇼핑 잘 안 하시는 분들도 오늘은 괜찮으실 겁니다. 자, 그럼 스토커즈핏 둘러볼 만한 브랜드와 추천템들 보러 가실까요? 후!
Stalkers.
봐서 제껴! 자, 첫 번째 룩은 서머 시즌 가장 활용들 많이 하실 데님 and printing 티셔츠 룩입니다. 국룰 코디잖아. 요건 필루미네이트에서 골라봤는데 상하이에서 5만원 안 남는다 얘들아. 괜찮지? 괜찮지? 키미야 무슨 하트티야 어머 이러신 분들 계실 텐데요. 랭킹에는 항상 하트티가 있던데. 키치할 수 있는 하트 프린팅을 빈티지하게 벗겨진 듯 프린팅해줘서 유치한 느낌은 빼주고, 그래서 이 티셔츠는 좀 날 좋은 날 커플룩 하면 되게 예쁘겠다. 혼자 입어도 돼! 여러분, 내가 나이가 몇 개야. 제가 고른 티셔츠들은 너무 영해 보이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에 준비한 데님은 여름에도 긴 바지파 분들을 위한 서머 원단 데님을 준비했습니다. 걱정 말아요. 다리에 땀날 거 다 알아요. 블프특가 2만원짜리 데님이야, 여러분. 적당히 얇고 야들거리는 원단감으로 여름에도 시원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부담스럽지 않은 와이드 핏으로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너무 무난해. 워싱도 적당히 들어가줘서 여기에 그냥 빈티지한 느낌 나는 티셔츠 하나 얹어주면 코디 끝. 뭐 간단하게 작은 액세서리 좀 얹어주면 더 좋죠. 자, 다음은 제 장바구니 속 템이 있는 브랜드를 준비해봤어요. 바로 슈퍼서브. 바로바로 요 체크 셔츠인데요. 요 셔츠 할인하면 너무 좋겠다. 그냥 걸치기만 해도 빈티지한 무드 주면서 포인트가 되어주면서 감성까지 챙겨주는 그런 셔츠예요. 컬러도 대비감 강하지 않은 잔체크라 너무 이지한 거지. 살짝 비칠 정도의 얇은 원단이라 여름에도 부담 없고 루즈하게 감기는 핏으로 반바지와 궁합이 아주 나이스해요. 그냥 잠겨있는 스타일도 좋긴 하지만 여름에 나시랑 긴 셔츠 풀어 헤쳐 조합 꼭 입어주세요. 긴팔 셔츠 걷어 올려주실 거면 하의는 반바지 입어줘야 좀 더 시원해 보이는데요. 슈퍼서브 투팩 반바지 너무 괜찮다? 블프 기간 2개에 5만원대. 얘도 2만원이야. 무릎 살짝 가리는 적당히 트렌디한 기장감에 너무 와이드하지 않아서 상의 매치가 쉽고요. 카고 포켓 있고 적당한 워싱까지 더해져 빈티지한 감성까지. 밋밋하지도 않으면서 과하지도 않은 그런 반바지. 요룩 여름 긴팔 셔츠 반바지 조합 꼭 입어주세요. 몇 번을 입어달라 하니?
Stalkers.
자, 다음은 깔롱 힙쟁이 스타일. 그치만 너무 과하지 않은 힙찍먹 스타일로 가성비 스트리트 맛집인 엑스톤즈 둘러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거기서 빈티지하면서도 나도 입을 수 있는 힙찍멍템들을 발견했지 뭐야. 적당히 빈티지한 그래픽에 워싱감 야물딱지고 헨리넥까지 모든 점을 다 갖춰서 들어와! 할인 들어와! 전체적으로 남성미가 느껴지면서 힙한 냄새도 폴폴 나는 그런 티셔츠인데요. 적당히 루즈한 핏으로 요즘 스타일로 버뮤다 넣입하기 좋은 스타일. 요게 제가 입을 수 있는 적정선의 힙한 스타일이에요. 과하지 않지만 그 무드는 풍길 수 있는 정도. 상의가 과하지 않으니까 하의에서 조금 힘을 줘도 돼요. 루즈한 버뮤다 핏에 사이드 쪽으로 자카드 패턴으로 포인트가 빡!
전체적으로 워싱도 예쁘게 들어가지고 엉덩이 쪽 포켓에 긴 스트랩 지퍼 디테일까지. 나름 여러분들을 위해 가성비 제품들로 준비를 했지만 따질 건 다 따졌어. 브랜드 대표님들 저 미워하시면 안 돼요.
너 미쳤어? 약간.
솔직히 좀 팬츠가 사기캐라 아무 티셔츠 갖다 얹어도, 무지티만 얹어도 힙한 느낌 날 것 같아요. 팬츠 하나로 승부 보겠다? 이거 추천이야. 다음은 트릴리온에서 존재감 있는 팬츠로 힙찍먹 해보는 그런 시간. 저는 전체적으로 힙찍먹 할 때 팬츠에 힘을 많이 주나 봐요. 팬츠 한번 보세요. 존재감 미쳤죠? 힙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camo를 야물딱지게 소화해주셔. 워싱 덕분에 톤이 죽어있어서 막 그렇게 깨구리 군복 느낌 안 나고 엄청 부담스럽지 않은 스타일. 뭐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부담스럽지 않다. 조금 덜해졌다. 넉넉한 톤과 버뮤다 기장으로 힙하게 연출하기 좋고 양쪽 지퍼 포켓과 카고 포켓, 디자인적인 포인트까지 챙겨줬어요. 진짜 바지 하나로 무드를 싹 정리. 이렇게 팬츠가 알아서 해주다 보니 상의는 좀 힘을 빼봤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헨리넥 티셔츠 아니야? 아니죠. 가까이 들어와. 가까이 들어와. 와플 짜임. 그냥 티셔츠와 와플 짜임이 들어간 티셔츠 느낌 완전 다르다고요. 요 특유의 좀 러프한 맛, 빈티지한 감성 그게 있다고. 피그먼트 버전은 워싱 덕에 좀 더 힙한 느낌이에요. 적당히 여유 있는 핏도 괜찮았고 링 스냅 헨리넥이랑 요것도 사실 편해. 똑딱이로 따다닥. 남성미 따다닥. 사실 요 티셔츠는 힙한 룩에만 활용하실 게 아니라 여름 시즌 다양한 룩으로 연출하시면 좋을 만한 기본템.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힙한 룩에도 어울리고 캐주얼하게도 어울리고 전체적인 코디에 본인만의 조미료 얹어주면 더 힙한 느낌 낼 수 있죠.
Stalkers.
자, 다음은 휘뚤마뚤 나일론 팬츠랑 프린팅 티셔츠 룩. 장마 시즌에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룩이에요. 프린팅 티셔츠 제가 말했죠. 제가 추천하는 거면 너무 영하지 않고 우리도 입을 수 있는 거야. 전면 그래픽이 막 이것저것 있지만 뭔가 조화롭고 과하지 않은 편인데 여기에 빈티지한 감성의 피그먼트 덕분에 프린팅 자체도 자연스럽게 녹아든 느낌. 그리고 색조합이 튀지 않아. 톤온톤 감성. 루즈 핏이지만 너무 박시한 느낌은 아닌 게 좋았고 힙한 느낌은 내고 싶은데 또 그렇다고 너무 화려한 건 싫다. 요 정도 선 어떨까요? 또 그런 느낌에 입기 좋은 거 나일론 팬츠 아닙니까? 얇고 바스락한 나일론 원단으로 일단 시원하고 가벼운 착용감 합격! 진짜 여름 시즌 가벼운 나일론 팬츠 하나쯤은 갖고 있으면 좋아요, 좋아. 이 제품이 좋았던 게 사이드로 스냅이 들어가주는데 이게 두 개씩 있어서 디테일도 독특하지만 실루엣도 독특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허벅지 넉넉하고 루즈하게 떨어져서 툭 걸쳤을 때 멋있고 스트링으로 밑단 조절도 가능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팬츠입니다. 한마디로 1타 쌍피, 1타 여러 피. 여기에 뭐 쪼리에 볼 캡 하나 써주면 뭐 공항 가는 룩 아니면 지금 이 그대로 흠뻑쇼 가면은 뭐 다 적긴 하겠지만요. 자, 마지막은 집 앞 마실 룩. 간단하게 스타일 챙기고 싶은 꾸안꾸룩에 활용하기 좋을 sweatpants 룩. sweatpants 반바지에 프린팅 티셔츠 조합도 빼놓을 수 없는 여름 국룰 코디. 제가 예쁘게 입으라고 해서 우리가 맨날 갖춰 입을 수는 없는 거잖아. 개인적으로 꾸안꾸 무드의 필수템이 sweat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름이니까 반바지 버전으로 가줘야죠. 대신 요즘 감성으로 버뮤다 스타일 준비해봤어요. 무릎 아래로 떨어지는 팔부 기장에 원턱을 잡아주는 여유로운 핏으로 트렌디하잖아. 이건 독서실 다니는 우리 학생분들 전투복으로 추천할게요. 트렌디한 전투복인 거지. 얘들아 공부 화이팅! sweat look에 저는 프린팅 티셔츠 찾아요. 무지 티셔츠를 얹었을 때 살짝 그 밋밋한 심심함이 있거든요. 피그먼트 워싱으로 빈티지한 컬러감 자체로도 색다른 느낌을 주는데 또 눈에 너무 띄면 꾸안꾸가 아니잖아요, 우리. 짠!
백 프린팅. 물론 이렇게 앞에도 조그맣게 프린팅 디자인이 들어가기는 해요. 적당히 여유로운 핏으로 편하게 걸쳐 입기 좋을 것 같았어요. 여름 코디 슴슴할 수 있으니까 액세서리들, 조미료템 얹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니 우리 예쁘게 입고 공부해도 되는 거잖아. 누가 알아? 독서실에서 누굴 만날지. 미래 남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무진장 세일 오픈 기념 둘러보시면 좋을 법한 브랜드들과 그 추천템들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군들이 할인에 들어가니까 이 기간 잘 둘러보시고 현명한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무진장 기간 할인 놓치지 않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아이템들 골라올게요. 내일 영상 스포야. 그럼 안녕!